걸을 때마다 충격, 충격, 충격! 인솔의 혁명! 관절 보호, 기능성 인솔이 나왔다! 드림핏 인솔! 발바닥이 직접 닿는 인솔에 고탄성 충격흡수 스프링을 내장! 폭신, 폭신! 발과 무릎의 충격을 잡아주니까 구름 위를 걷는 듯 푹신푹신한 착용감! 오래 걸어도 놀랄 만큼 편안합니다.
깔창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네, 신발 밑창도 아니고 깔창에 인솔 내부에 스프링이 장착된 거 보셨습니까? 와, 정말 획기적입니다. 그동안 무릎 때문에 외출이 부담되셨다면 인솔만 드림핏으로 바꿔보세요. 깔창 하나 바꿨을 뿐인데 너무 편합니다.
게다가 나이 들수록 불안정한 보행, 인체공학적 설계로 아치를 핏하게 받쳐주고 수백 개의 벌집형 특수 포켓까지 발바닥 접촉면을 넓게, 발에 가해지는 압력을 분산, 보행의 균형을 up, 피로감은 다운, 사이즈에 맞게 자르면 오케이. 그 어떤 신발에도 넣고 신기만 하면 오케이. 바른 보행, 관절 보호 및 피로방지, 신발용 깔창으로 특허 획득. 보세요, 드림핏의 놀라운 충격 흡수력. 무선 근전도 시험 결과 정강이, 종아리, 허벅지, 허리에 근육 피로도 감소 확인까지. 어우, 냄새! 쾌쾌한 냄새로 고민이신 분, 나노 구조의 에어로겔 소재로 뛰어난 통기성, 소취 테스트 완료, 항균까지. 냄새 걱정 오케이. 오래 갇혀있는 발을 시원하게 쾌적하게. 무릎이 걱정돼 외출이 부담된다. 서서 일하느라 피곤한 발과 다리, 무거운 짐 나르느라 고생하시는 분도, 평발로 고생하시는 분도, 많이 걸어야 되는 여행에도 강력 추천. 무릎이 걱정되는 부모님께도 꼭 선물해 드리세요. 드림핏 인솔 특허 획득 기념 특별 이벤트. 기존가 칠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풍 할인 삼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단돈 만 원만 보태시면 한 세트를 더.
깔창 하나 바꿨을 뿐인데 무릎이 너무 편안하네요.
여러분, 스프링이 없는 침대, 스프링이 있는 침대, 어느 쪽이 더 폭신폭신 편하시던가요? 이제 인솔도 이렇게 스프링 일체형인 드림핏으로 바꿔보세요. 폭신폭신 무릎 충격을 잡아주니까 그렇게 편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 편안한 인생 깔창! 스프링 일체형이라 폭신폭신 충격 흡수! 놀라운 통기성으로 시원하고 쾌적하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항균, 냄새 걱정까지 오케이! Made in Korea! 믿을 수 있는 고quality! 사이즈에 맞게 자르면 오케이! 그 어떤 신발에도 넣고 신기만 하면 오케이! 드림핏 인솔 특허 획득 기념 특별 이벤트! 기존가 칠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풍 할인 삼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단돈 만 원만 보태시면 한 세트를 더 파격 찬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